안녕하세요. 수주의 정석 기획자 박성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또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지나간 것 같은데요. 연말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우리 사회에서 크고 작은 일들 그리고 마음 아픈 일들이 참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마다의 방식으로 저마다의 자리에서 애쓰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언론이나 아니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요. 네, 여러모로 마음이 무거워서 좀 더 재정비를 하고 신생 기업들, 그러니까 공공입찰 매출 0원에서 1억 이하인 팀들을 각각 이제 6억까지 끌어올리면서 쌓아왔던 경험과 노하우를 어떻게 공유를 해야 될지 고민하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 단일건 1억을 돌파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느껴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3년 동안 공공입찰 매출 0원에서 또 1억 미만인 팀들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참 느낀 점들이 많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영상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현재 그래도 공공입찰로만 매출을 6억 정도 발생시킨 대표님들하고 동일한 상황이었어요. 네, 매번 이제 컨설팅 하면서 가장 빈번하게 듣는 이야기들은 우리는 인력이 부족해요. 그리고 아직 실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공입찰은 너무 복잡해 라면서 포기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셨고, 네, 현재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 팀들은 더 열심히 제안서 작성하시고 공공입찰 중 온라인 홍보 분야에서 진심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이제 20대 중반에 공공입찰 처음 시작해서 저도 입찰에서 승리하는 것 자체를 즐기던 사람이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진행을 하고 다양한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창업을 한번 해서 또다시 입찰 수주를 했고, 그러면서 프로젝트를 직접 이제 제 사업으로서 운영하면서 느낀 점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로자들도 정말 다양하다. 그냥 아무런 기준점 없이 물질적인 보상, 마음적인 부분을 주는 거는 또 어려울 수 있다 라는, 이제 운영을 하면서 공공입찰 외에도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더불어 이제는 어떤 과업을 그냥 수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신생기업들이 공공입찰을 통해서 어떻게 성장 플랜을 짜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4천에서 8천만 원 구간의 프로젝트를 수주해서 운영하는 것과 8천에서 1억 5천 사이의 프로젝트를 실제 진행되는 업무의 기본 구조는 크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이제 고민하게 되죠. 네, 우리 팀들이 어느 타이밍에 8천만 원에서 1억 5천 구간으로 들어가서 경쟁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신생기업들 대상으로 8천에서 1억 5천 구간에 안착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프라였습니다. 디테일적으로 따지면 제안서의 퀄리티에서부터 제안 발표까지 현재 자리 잡고 있는 업체와 어느 정도 격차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격차가 아닌 유무의 차이, 그러니까 자리 잡고 있는 팀들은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 팀들은 보유하지 않고 있는 거, 이런 점들이 가장 큰 리스크였는데 다행히 올해 이제 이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서 아직 준비는 덜 된 것 같은데 이제 지체하지 말고 한번 1억 구간을 돌파해 보자라는 플랜을 세우고 2025년 온라인 홍보 과업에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지난 3년간의 노하우를 이제 단계별로 좀 더 공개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지금 보시는 입찰 결과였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컨설팅을 하는 업체들이 다수이다 보니까 이전처럼 제가 한 제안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는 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전략과 가이드, 피드백 위주로 계속 업체들이 이제 또 실력이 향상됐고 시스템이 마련됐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만 지원을 해도 성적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상하게 1억 구간에서는 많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는 좀 더 체감을 하면서 성적을 끌어올려야겠다 생각을 했고, 제안서 자체도 뭐 제가 작성해서 좋은 부분들도 있고 다른 기획자분들이 또 많이 고민하시고 작성해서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네, 이 제안서 역시 주관적인 평가는 현재 단계에서는 좀 불필요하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이제 RFP 통해서 반드시 들어가야 될 배점 포인트에서 세분화 전략적인 부분이 조금은 부족했지만 조금 오만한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발표를 하는데 이 정도 간극은 메꿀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성적을 빠르게 올리기 위해서는 최상의 전력으로 임해야 현재 자리 잡고 있는 주류의 팀들과의 격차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으니까 직접 발표까지 하면서 내심 좋은 성적을 기대했습니다. 발표 준비에 모든 집중을 했다라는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이 정도는 각 팀에 있는 에이스 분들하고는 뭐 다 비슷한 상황일 것 같고요. 공공입찰 발표에 있어서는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청중들을 10분에서 20분 사이에 끌어들일 수 있는 매력을 갖고 있다라고 스스로도 생각을 했는데, 결과가 보여주듯이 14개 팀 참여해서 7등의 성적이 나왔는데요. 어느 정도 공공입찰에서만큼은 해야겠다라고 하면 그 해야겠다라는 성적 근처가 나왔는데, 이렇게 빗나가는 성적을 보면서 어쩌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또 끊임없는 의심이 현재 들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신규로 컨설팅 주시는 팀들에게 아직 답장도 못했는데 이 부분 정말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제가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좀 더 집중해서 그동안 공공입찰 실적 하나 없이 4천에서 8천 사이의 구간에서 어느 정도 자생력을 만들었던 것만큼 이제 8천에서 1억 5천 구간이 이전 구간처럼 쉬운 팀들은 아니다라는 인지는 확실히 생겼으니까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공부하고 좋은 분들과의 인연을 통해서 좋은 시너지를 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인사가 또 많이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2025년은 전년도보다 더 원하시는 일 많이 이루시고 그 과정에서 건강하게 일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